이번에는 제가 그 바닐라 자바스크립트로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겪었던 문제점이라던가 방향성 이런 것들을 뭐 디자인 패턴 같은 거랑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일단 저는, 아, 저는이라기보다 일단 사실 엠비씨 패턴이 굉장히 흔하죠. 모델, view, 컨트롤러인데 뭐 이거는 사실 뭐 지금 사실 front 쪽에서 이 패턴을 뭐 많이 사용하진 않는데 그래도 이거는 뭐 자바 스프링이라던가 이런 Backend Express 같은 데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 방법으로 뭐 React라던가 이런 것들도 발전해 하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 패턴을 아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프로젝트에서 엠비씨 패턴을 적용을 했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view는 말 그대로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딱 보여지는 부분이고, 컨트롤러는 이 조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모델은 보통 상태값 같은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나, 나아가서 보면 음, 뭐 to-do list라고 할까요? 뭐 to-do list가 있다고 하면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은 view인데 여기서 이렇게 add를 하던가 뭐 delete를 하던가 이런 것들은 컨트롤러에서 처리를 해서 컨트롤러에서 처리를 합니다. 처리를 하면 이 view가 바뀌겠죠. 그리고 사실 모델은 뭐 어떤 관점에서 보, 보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이거 전체를 하나의 모델로 본다면 컨트롤러로 모델을 변화시키고 그 모델에 있는 값을 view로 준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렇게 막 사실 조금 디자인을 어떻게, 아, 그 어떻게 적용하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이런 디자인 패턴입니다. 뭐 대충 이런 패턴인데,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사용했던 방법은 이 모델 부분을 그 전역 변수로만 관리를 하고, 이 컨트롤러에서 state를 가지고 있어서 이 전역 변수, 그 모델에 있는 전역 변수들을 컨트롤러에서 불러오고 그걸 view로 렌더링 해주는, 사실 뭐 어떻게 보자면은 Redux의 그 컨트롤러랑 component 나누는 뭐 그런 구조하고 조금 유사하죠. 그래서 페이지가 있고 페이지에 페이지가 여러 개의 컨트롤러 또는 view로 이루어져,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 그냥 컨, component라고 했는데 이렇게 컨트롤러로 갔다가 여기서 component로 가는 거죠. 사실 뭐 이건 vanilla JavaScript가 아니라 뭐 React Redux에서 많이 사용하는 패턴인데 이 방법을 사용을 했고요. 중간에 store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 뭐 라이브러리는 적용하지 않았죠, 바닐라니까. 여기서 옵저버 패턴이라는 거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걸 제가 원래 몰랐던 건데 이번 배운 건데, 이 옵저버 패턴은 이 구독 같은 시스템을 통해서 그 원하는 데다가 이렇게 뿌려준, 뿌려주는 겁니다. 구독을 한 데다가 뭐 뭐라고 할까요? 뭐 name이라는 state가 있다면 이 name이라는 걸 이 구독한 곳에 함수 실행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컨트롤러에서 불러오고 그걸 component로 넘겨주는 이런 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사용한 패턴은 일단 가장 대표적으로 엠브이씨 패턴과 옵저버 패턴이죠. 이 두 가지를 적절히 활용을 했고요. 그리고 vanilla JavaScript로 만들, 만들었을 때, 아, 저는 그리고 그 webpack을 기반으로 만들었거든요. 요즘 SPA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죠. 사실 뭐 SPA 방식 사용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뭐 이렇게 나눌 필요, 아, 뭐 나눈다는 거는, 아, 나누는 건 좋은데 그 조금 덜 신경을 써도 되는데 이 vanilla JavaScript로 webpack하고 에스피에이로 동작을 하게 되면 신경을 쓸 게 꽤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자면 첫 번째가 이 엠브이씨 패턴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으로 옵저버 패턴으로 구독하는 방법을 알아, 알아야 되고, 세 번째로는 저희가 라우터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 라우터를 만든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history push state, pop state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동을 해야 에스피에이로 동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push state, pop state를 라우터로 저희가 라우터를 만들어야 됩니다. 뭐 라우터를 정말 잘 만들 수도 있겠지만 뭐 간단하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음, 이 페이지들을 뭐 instance로 불러오고 이것들을 뭐 배열 또는 객체 같은 데다가 뭐 객체라고 한다면 뭐 이렇게 슬래시 하고 뭐, 뭐 메인 페이지 뭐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여러 개 모아놔서 뭐 경로가 이 슬래시에 간다면 뭐 메인 페이지를 렌더링 해준다던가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예, 뭐 이런 식으로 라우터를 만들면 되고, 보통 저희가 A 태그를 사용을 하죠. 뭐 React에서는 링크 태그를 A 태그로 바꿔주는 방법이 있는데, 뭐 이렇게 링크를 새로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A 태그를 A 태그의 기본 이벤트를 prevent default로 막고, 막으면은 뭐 동작이 안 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push state로 뭐 보통 href로 속성을 주죠. 이 attribute를 가져와서 history push state에 href, href 속성을 넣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 방법은 어떻게 적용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라우터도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라우터를 만들면, 그리고 또 많이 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이 컨트롤러나 component 부분이 이 상속을 받을 필요가 있거든요. 뭐 꼭 그래야 된다는 건 아닌데 저희가 보통 사용을 하게 되면, 저는 사실 그 전에 React를 사용을 했어서 뭐 setState라던가 뭐 render라던가 음, 뭐 component did, 뭐 mount, update 뭐 이런 함수들을 여러 개 만들게 되는데, 사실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셨 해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안 하신 분들도 그냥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만들지 않으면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관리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중복되는 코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따로 만들어서, 뭐 저는 그냥 view라고 만들었는데 뭐 이렇게 클래스라던가 뭐 꼭 클래스가 아니어도 되겠죠. 뭐 그러면 클래스가 아니라면 상속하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긴 하는데, 그래서 뭐 편하게 주로 클래스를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상속해서 만들 수가 있게 되죠. 근데 이렇게 되면 그 다음으로 이게 문제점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사실 여기까지는 뭐 물론 안 해보셨으면 처음에 좀 문제가 있겠지만 큰 문제가 없습니다. 사실 사실 뭐 엠브이씨 패턴 뭐 그냥 구글링해도 다 나오는 거고요. 옵저버 패턴도 되게 흔한 패턴 중에 하나고, 라우터? 라우터도 사실 조금 생각을 해보신다면 이런 식으로 뭐 배열로 만들 수도 있고 뭐 객체로 만들 수도 있고 되게 방법은 많습니다. 뭐 여기서 조금 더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그 뭐 params 같은 params라던가 뭐 query string 같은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건 조금 생각을 더 해야 되는데, 뭐 이런 것도 사실 정규식도 좀 다룰 줄 아시고 자바스크립트, 기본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있으시면 이것도 뭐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한 해결할 수 있다는 건 그냥 뭐 취직하기 전에 학생이나 뭐 주니어 개발자분들 뭐 그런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물론 그 잘하시는 분들은 예, 뭐 더 쉽게 만드실 거고 조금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더 어려울 겁니다. 예. 여기까지는 사실 예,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제 문제점이라고 하면 이 re-rendering 부분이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 이 re-rendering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되게 큰 문제인데 일단 가장 가장 뭐라고 할까요? 가장 직관적인 예, 그런 방법은 전체를 렌더링 하는 거죠. 상태가 바뀔 때마다 뭐, 뭐 set state를 하게 되면 음, 뭐 this.state가 바뀌, 그 state가 바뀌게 되고 그리고 뭐 render를 하게 된다. 그래서 전체를 바꿔주는 뭐 이런 형식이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근데 이런 문제점이 뭐냐 이러면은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그러니까 이 큰 웹페이지 속에서 이거 하나가 바뀐다고 전체가 다 렌더링 되는 거는 사실 너무나도 비효율적이죠. 뭐 여기서 component를 뭐 여러 개를 나눠서 뭐 하는 방 여러 개를 나눠서 하면 되지 않냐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그것도 사실 적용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보통은 그냥 더 정확히 말하자면 이렇게 component를 나눠도 뭐 header footer하고 뭐 메인에서도 여러 개로 나누겠죠. 근데 그 여러 개도 나눠도 그 이 나눈 것 중에서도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거 여러, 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건데 이거만 바뀐다고 이거 전체를 렌더링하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바뀐 부분만 그러면 바뀌면 되잖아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바뀐 부분만 바꾸자 라고 하면 코드가 굉장히 지저분해집니다. 뭐 이게, 이거 바꿨을 때 저거 바꿨을 때 뭐 이벤트 위임을 걸고 뭐 이벤트 위임도 당연히 예, 걸어봤고요. 뭐 이런 것 이런 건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이런 거라던가 뭐 어떻게든 잘 처리를 하려고 해도 결국에는 코드의 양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복잡하면 복잡한 페이지일수록. 그래서 이 방법도 사실 좋은 방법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 다음 방법은 뭐냐? 그 전에 부분하고 업데이트 됐을 때 두 개를 비교해서 바뀐 부분만 바꿔주는 거죠. 이거랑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이거는 직접 이벤트 같은 걸 입력해서 뭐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이거의 속성에 들어가서 막 클래스 그 뭐 query selector로 어떤 클래스에 접근해서 뭐 하고 막 이런 잡다한 코드들을 작성해야 되는데 이건 그냥 이전 코드하고 바뀐 코드를 비교해서 바꾼 부분만 바꿔주는 겁니다. 사실 이게 제가 생각할 땐 거의 정답에 가깝거든요. 이게 정답에 가까운데 좀 어렵습니다. 예. 어렵고요. 저는 완벽한 정답을 찾지 못했는데 일단 예, 사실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 거거든요. 예, 거의 불가능한 거라고 냅두고, 왜냐면은 사실 이거 쓰는 게 뭐 React 쓰는 거거든요. 뭐 React도 이걸 완벽히 적용한 건 아닌데 사실 이거 쓰는 거는 virtual DOM 적용해서 쓰는 거라 보통은 제가 했던 뭐 제가 교육 프로그램 같은 데서 들었었는데 대부분은 그냥 전체 바뀌는 부분을 많이들 하더라고요. 이 렇게 되면 코드가 너무 지저분해서, 제가 이 부분을 사실 해봤는데 너무 지저분해져서 결국에 전체 re-rendering을 하는데 그 와중에도 이 렌더링을 어떻게든 re-rendering을 잘 해보겠다 해서 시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물론 완벽하게는 안 되지만 저희 팀도 시도를 했습니다. 시도를 했는데 어떤 방법으로 시도를 했냐면 저희는 이전에 있던 노드들을 그냥 전부 불러옵니다. 그냥 fragment에다가 그, 그 와중에 막 레인지 객체도 사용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했는데 그 fragment로 전체를 불러 아, 뭐 이전 노드라면은 뭐 그냥 가져오면 되겠죠. 그냥 전부 다 가져와서 query selector all 같은 걸로 가져와서 뭐 이렇게 하면은 전체가 되겠죠. 별, 별명하면 전체 노드를 가져오고 이전에 바뀔 것도 전체 노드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하나하나 비교하는, 비교하는 건데 조금 제가 했을 때 불안전한 건 이 노드의 개수가 바뀌었을 때는 체크를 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아무래도 시간 제한이 있는 프로젝트다 보니까 그 부분 해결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이게 노드 개수가 같을 때는 예를 들어서 인풋이 달라진다던가 이럴 때는 그 인풋에 value 값만 바꿔주는 거죠. 이게 어떤 방식으로 동작하는 거냐면 저희가 크게 바꿀 게 이 attribute 부분하고 뭐 class name, 클래스 그리고 그리고 또 있나요? 제가 보여드리면 그 두 가지였던 것 같은데 그게 어, 이 view 부분에 그거를 저희가 적용을 했는데 이 업데이트 부분입니다. 여기서 create range에다가 create context contextual fragment를 하게 되면 새로운 markup에 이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array.from은 뭐 기본 자바스크립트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배열로 바꿔주는 거죠. 이거를 이렇게 두 개를 가져옵니다. 새로운 element하고 현재 있던 element하고 이 두 개를 전부 다 가져와서 비교를 하는 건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length가 다를 때는 저희가 아직 해결을 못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세부적으로까지는 이게 node value랑 first child까지 했는데 그냥 큰 틀에서만 말을 하면 이 attribute죠. Attribute하고 이 attribute, 아 사실 세부적으로 말하면 좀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 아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그 겪, 겪었던 문제들이 있는데 막 attribute의 개수가 달라질 때라던가 막 attribute 하나가 이게 없어지고 전에 거는 더 많아지고 또 그 반대 상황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처리, 처리를 했는데 일단 이 부분은 저희가 어쨌든 어떻게든 처리를 했습니다. 서로 팀원과 머리를 싸매면서 해결을 했는데 이 개수가 달라지는 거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더 향상시킬 수 있나 생각을 해봤는데, 먼저 아무리 여기가 fragment라고 하더라도 노드를 직접 가져오는 만들어서 가져오는 데는 비용이 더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객체로 바꿔서 비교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예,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거를 객체로 비교를 하면 더 좋겠죠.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걸 트리 구조로 이게 전부 다 이렇게 가져와 버리는데 이게 이게 타겟이라고 했을 때 아까 거기서 이렇게 여러 개 여러 가지가 있을 거거든요. 이 요소들이. 그리고 여기에서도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새로운 노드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이것들을 비교해서 새로 생긴다던가 뭐 없어진다던가 이런 것들을 비교하는 건데, 이것도 어떻게 잘하면은 좀 무책임한 말이지만 잘 생각하다 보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무조건 해결할 수 있는 게 사실 이 두 가지를 하면 결국 React에 그냥 virtual DOM 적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아, 이러면은 트리의 순회 과정이라던가 이런 것도 들어갈 수가 있긴 한데, 뭐 그래서 사실 일반 아직 취직하지 않은 개발자가 뭐 React에 근접한 걸 만드는 거는 굉장히 힘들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생각해보는 과정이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잘 생각하다 보면 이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전체를 바꾸지 않고 렌더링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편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React를 쓰시면 됩니다. 이래서 React를 쓰는구나 라고 느끼게 되겠죠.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물론 이런 생각 자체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씩 이런 거 생각해보고 한 뭐 한 이, 삼 주 정도 간단한 프로젝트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이거 막 그 뭐랄까요, 막 dev matching 이런 데서도 문제가 나오는데 이런 거 한번 하고 나면 뭐 이건 webpack 적용해서 조금 성격이 다르긴 하지만 그런 것들이 되게 어렵게 느껴지진 않을 겁니다. 이런 경험들을 해보면. 뭐 물론 아 그리고 요즘 막 카카오 막 이런 데서도 이 차 과제로 이런 것들을 많이 내죠. 이런 것들을 경험해보면 아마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